면에 점 A랑 점 B가 주어져 있는데 제1사분면 위에 점 A, 제3사분면 위에 점 B가 주어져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점 A, B는 Y는 X라는 직선 위에 있고 길이의 B까지 지금 알려주고 있어요. 자, 주어진 조건대로 Y는 X 위에 점 A와 B를 그려봤고요. 여기서 OB랑 OA가 지금 길이의 비가 1대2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자, H도 한번 찍어볼게요. A에서 Y축에 내린 점이래요. 이렇게 수선의 발. 이번엔 B에서 X축으로 수선의 발을 내려볼게요. 그리고 A랑 L을 이어볼게요. B랑 H를 이어볼게요. 두 직선의 교점을 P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점인 O와 P를 이어서 직선을 하나 그릴 거고요. 그 직선과 LH 선분이 만나는 교점을 또다시 Q라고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O, Q, L을 지나는 외접원의 넓이가 2분의 81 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 아무래도 O의 좌표, Q의 좌표, L의 좌표에 대한 정보가 필요할 것 같죠. 자, 이제 문제에서 준 정보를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힌트를 그래프에 적어 넣어 볼게요. 먼저 OB와 OA의 길이의 비에 대한 정보를 먼저 적을게요. 1대 2다 보니까 자, 이 길이도 밑변의 길이, 길이의 비도 1대 2일 거고요. 높이에 대한 비도 역시나 1대 2일 건데요. 여기서 y는 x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지금 x좌표와 y좌표가 같아요. 다시 말하면 밑변과 높이의 길이가 지금 완전히 같은 상태예요. 따라서 여기를 지금 제가 a라고 잡고 여기를 마이너스 2a라고 잡는다면 b의 좌표는 여기도 마이너스 2a, a의 y좌표도 마찬가지 그냥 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좌표를 일단 이렇게 길이의 비를 이용해서 잡고 시작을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Q에 대한 정보를 얻기 이전에 P에 대한 정보를 먼저 분석을 조금 해볼게요. 자, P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교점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P의 좌표를 구해볼 건데요. 일단은 LA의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봅시다. 이 직선의 방정식은요, 먼저 기울기가 3a분의 a예요. 3a분의 a. 다시 말하면 기울기가 3분의 1이란 얘기죠. 그럼 직선의 방정식은 y는 3분의 1, 지나는 점은 a, a로 할게요. 요렇게요. 정리해주면 요렇게 나오겠죠. 이번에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써볼게요. 기울기는요, 2a분의 3a예요. 기울기는 2a분의 3a. 다시 말하면 2분의 3이죠. 따라서 직선의 방정식은 y는 2분의 3, x, y절편이 지금 a죠. 요렇게. 그리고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해봅니다. 2분의 3 x 플러스 a는 3분의 1 x 플러스 3분의 2a. 양변에 6을 곱하고 시작할게요. 9x 플러스 6a는 3x 플러스 6a. 따라서 <clears throat> 여기가 3x가 아니죠? 2x죠. 6을 곱했으니까. 이항하면 7x는 <clears throat> 여기도 4네요. 6을 곱했으니까 4a. 6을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2a. 따라서 x의 좌표는 마이너스 7분의 2a가 됩니다. 이게 지금 P의 x좌표 구한 거고요. Y좌표는 다시 대입해서 구하면 되죠. Y는 2분의 3x, x좌표가 지금 이렇게 나왔죠. 더하기 a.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7분의 3a 플러스 a니까 7분의 4a가 나오겠죠. 따라서 P의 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7분의 2a, 7분의 4a인 거예요. 그럼 OP 직선 OP의 방정식은 y는 기울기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x 이렇게 되고요. 자, 이번에는 Q를 구하기 위해선 LH의 직선 LH의 방정식이 필요하겠죠? 직선 LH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기울기를 먼저 살펴봤어요. 기울기를 살펴보니까 지금 밑변의 길이가 2에 높이가 지금 1인 2a의 a다 보니까 기울기가 2분의 1이에요. 여기서 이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 둘이 수직이구나가 바로 보일 거예요. 얘가 바로 직각삼각형이었던 거죠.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의 지름은 아무래도 OL의 길이가 지름이 되겠죠. 원의 넓이에 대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 지금 지름이 2A구나. 다시 말하면 반지름은 A구나. A제곱 파이가 2분의 81 파이구나 라고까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따라서 A제곱이 2분의 81이기 때문에 문제에서 구하려고 했던 게 뭐죠? 요 길이죠. OA의 길이는 지금 뭐예요? A, A. 1대1대 루트이기 때문에 OA의 길이는 루트 2A고요. 2A, 2A 여기는 1대1대 루트이기 때문에 2루트 2A예요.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문제의 답은 4 곱하기 A제곱이 되면서 2 곱하기 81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162가 나옵니다.